회사 근처 공원인데 공원 놀이터라고 해야 되나? 가끔 와서 앉아 있습니다. 네, 얼마 있지도 않았는데 가야 돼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곧 피면 예쁘겠죠? 이런 거만 보면 못 지나치면 나이 든 거라던데. 꽃만 보면 못 지나쳐. 9월이 되면 다 필 것 같아요. 예쁘다.
안 돼. 이거 그냥 주문은 우리가 직접 먹고 싶은 사람이 했어야 됐었어. 호텔 리조트에다가 미리 받아놔 달라고. 그래가지고 받아가지고 거는데. 이건 뭐야? 쌈장?
대박이다.
응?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야.
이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워머. 좀 컸으면 좋겠어. 언니랑 엄마 모시고 와야겠다. 외부 음식 반입이 안 되는데 강아지 사료만 가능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샤샤는 이거 먹을 거죠?
무슨 라면이에요? 그냥 신라면 했습니다. 딴 거 취향 타니까. 묻어준다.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갔다 왔습니다. <laughs> 아침에 부랴부랴 나가느라고 못 찍어가지고 지금 찍어봅니다. 이렇게 입고 나갔다 와봤습니다. 네. 동네 샌드위치 가게인데 여기가 연예인들 간식 서포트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하시는 곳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알차고 가격도 저렴하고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이게 3,500원이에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이따가 친구 결혼식이 있는데 약간 시간이 <laughs> 애매해가지고 식사 시간이 한 4시? 5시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원래 이렇게 일찍 뭘 안 먹는데 11시가 좀 못 됐거든요. 뜻밖의 브런치가 되고 있거든요. 지금 안 먹으면 애매해져가지고 <laughs> 자다 일어났죠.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얼굴이 그지꼴이어가지고 안경을 꼈습니다. 아, 너무 심한데? 갑자기 나갈 때는 따가 먹고 싶어서 따를 샀는데 아, 나 왜 샀을까? 아, 더운데 갑자기 급하게 너무 더운데.
아, 맛있다. 보이세요? 장난 아니야. 이거 이 집 진짜. 근데 문제는 항상 되게 지저분해져. 이 너무 커가지고. 제 입이 좀 크긴 한데 <laughs> 그래 저도 좀 힘들더라고요. 이게 자꾸 밀려 재료가. 어머. 요즘 야채값이 더 비싸잖아요. 야채를 너무 안 아끼셔. 또 한 명이 가는군요. 요즘은 그냥 본인 하고 싶을 때 다들 하는 것 같아요. 제 친구들은 다 되게 일찍 하는 편이어가지고 이미 한 10년 전에 <laughs> 주변 친구들이 거의 다 결혼을 했거든요. 이 친구가 이제 약간 거의 유일하게 남아있던 미혼 친구였는데 오늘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축하한다. 브이로그 찍으라고 했던 그 친구거든요. 자기 결혼식 브이로그 찍으라며. <laughs> 정신은 없을 텐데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아우, 이거를 옆으로 돌려서 먹는 게 낫겠다. 궁금하셨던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왜 지금까지 안 올렸냐. 사실 좀 맨날 똑같은 일상이기도 하고 물론 그렇게들 다들 올리시긴 하는데 한 1년 넘게 하면서 방향성을 약간 잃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예, 그렇게 됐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아, 이따가 밥 먹는 거 많이 먹어. 이거 하나 더 먹고 싶다. 아, 우리 우석씨도 좀 먹이고 싶다. <laughs> 이렇게 나 어떡해? 정국아. 아, 근데 나 너무 좀 나빴다. 나 이렇게 사람이 몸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고 그렇다고. <laughs> 뭐 몸끼리 만난 적은 없는데 뭐 먹으면 정국이 먹이고 싶다, 맛있겠다 이랬는데 사실 샌드위치 참 우리 정국이가 좋아하거든요. 정말 브이로그 영상을 보면 어디 강원도 바닷가를 놀러를 갔는데 아침에 이렇게 샌드위치랑 커피 먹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자기는 평소에 한 가지 음식만 먹을 수 있다면 샌드위치를 먹겠다며. 나 진짜 나 너무 나빴다. 몇 년의 사랑이 이렇게. 근데 사실 핑계긴 한데 아니 너무 그냥 나 혼자만 너무 영상으로 많이 보고 막 실제로 볼 기회도 없고 그런 게 너무 컸어. 너무 월드스타야. 너무 힘들어. 물론 그러기에는 우석씨도 이제 너무 지금 스타가 돼가지고 그래도 DM 막 이런 것도 보낼 수 있고 그거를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모르지만 일단 읽은 표시가 뜨니까 뭔가 내가 말하는 게 전해지고 있다 이런 게 보이니까 그래도 조금 더 막 이런 게 있는데 정국이 너무 힘들어. 너무 거대한 스타라 좀 사실은 좋아하면서도 너무 좀 힘들어. 평생을 가도 못 볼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laughs> 불가능성이 너무 커. 좀 그런 게 큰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기에는 너무 좀 핑계긴 하네요. 너무 오랜만에 결혼식에 가서 입을 옷이 없는데? 10년 전에 이미 거의 다 갔어요, 진짜. 그 후로 결혼식을 간 적이 없어. 뭐랄까? <laughs> 이런 말 해도 되나? 그러니까 약간 결혼식 갈 때 물론 이렇게 예쁘게 차려입는 이유가 이때 아니면 핑계거리가 없잖아요. 옷 살 핑계거리가. 그래서 이때 이 핑계로 옷을 좀 사야지 하면서 이제 사는 것도 있었고 막 그렇게 힘주고 갈 데가 없잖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뭔가 혹시라도 거기서 좋은 인연을 <laughs> 만날 수도 있으니까 잘 보여야지 이러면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왜냐면 또 신랑 친구 쪽에 또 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예. 실제로도 좀, 네. 잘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이제 소개팅 제의를 받은 적도 좀 있긴 있어가지고. 근데 그냥 그 후로 결혼식을 안 간 지도 좀 됐고 일단 옷 스타일도 좀 바뀌었고 그때만 해도 좀 제가 세미 정장을 많이 좀 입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진짜 거의 안 입어요. 아예 안 입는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예전 직장은 좀 정장을 입었어야 됐는데 지금 직장은 좀 자유복장이어서 그래서 이거 한 번 가자고 옷을 사는 것도 좀 그렇고 입을 일도 없는데 그리고 제가 나이가 한두 살 많은 것도 아닌데 이 나이에 여기서 뭔가 인연을 만날 거라는 생각도 전혀 안 들고요. <laughs> 누가 날? 과연 누가 날? 그런 것도 좀 있고. 그래서 그냥 대충 입는 거 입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막상 보니까 너무 없긴 하다. 모르겠다 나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입고 갔다 오려고 합니다. 의도치 않게 상수룩이 되었는데 오늘 주인공은 제가 아니라 친구이기 때문에 네, 오늘 이렇게 입고 다녀오려고 합니다. 상수룩입니다. 상수룩. 다녀올게요. 결혼 축하한다.
고마워.
이거 올릴 거야.
아, 진짜?
아니, 네 얼굴을 갈까?
아니, 얼굴 너무 빵 뚫어오는 거 아니야?
안녕. 진짜 재밌네. 늦을까봐 조마조마했는데 시간에 맞춰 잘 온 것 같습니다. 축하해.
신랑님이 맞이하러 갑니다.
되었습니다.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유퀴즈에 중국아 기마가 <laughs> 아, 새로 제가 좀 덕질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네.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절반의 여성분들이 다 <laughs> 저와 같은 분 덕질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석 씨가 나오셔가지고 봤어야 되는데 못 봐가지고
남편 이름을 선재로 바꿨더니 남편한테
<laughs> 보고 자려고. <laughs> 남편 이름을 선재로 왜 바꿔?
이름만
메로나 먹으면서 볼 거예요. 드라마 보셨으면 아실 텐데. <laughs> 진짜 과몰입이다, 과몰입. 와.
정말 휴대폰으로 우리 진짜 변우석 씨를 진짜 많은 분들이 보신다고 그래요.
나네나. 나네나.
저는 그 이제 방송하는 날 제가 새벽 3시에 자든 4시에 자든 진짜 정확하게 7시 반쯤에 일어나요. 그냥 눈이 떠져요. 그냥 그러니까 모닝콜을 맞추지 않아도. 왜냐면 8시쯤에 이제 시청률이 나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뭐 철저하게 또 체크 많이 하시네.
철저하네.
그 다음에 이제 변우석 쳐서 이제
철저하네.
한번 쳐보고
검색해서
한번 쳐봐야죠. 이름 쳐봐야 돼요.
이게 뉴스 보고
봐야 돼요. 어떤 얘기가 있나.
귀여워.
그 잠 바로 못 자요.
<laughs> 귀여워.
그래서 이제 약간 벌렁벌렁 하면서 이제.
심장이 막 벌렁벌렁 돼요. <laughs> 이게 이제 우석 씨에 대한 수식어도 매일매일 생기고 있습니다. 월요병 치료제, 로코 천재, 문짝 남주. 뭐 또 들어본 거 있습니까?
수범.
수범은 뭐예요?
그러니까 이제 솔, 선, 그러니까 소리 선재에서 솔선수범 해서 수범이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건 본인이 아닌데.
아, 참 기가 막히게 만들어내시네.
아, 정말.
<laughs> 팬들 부르는 건데 본인인 줄 아는 것 같아. 이거 누가 좀 얘기해줘라 가서. 친구가 결혼을 해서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laughs> 그냥 애기 낳으면 좀 그 후로 만나기 힘들어질 테니 그 전에 빨리 많이 만나야겠다 뭐 그런 생각 정도. 봐서 한번 여행을 갔다 오던지.